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치훈수 99라는 제목으로 정치권의 새 바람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날에는 윤석열 정부가 살 길 7가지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국민의힘당이 살 길 7가지를 말씀드렸고, 오늘은 세 번째로 더불어민주당이 살 길 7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5년 동안 잘못된 정치 풍토를 통렬하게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5년 내내 내로남불 정치, 뻔뻔스러운 비인격의 정치, 국민 무시하는 정치하다가 20년 동안 집권을 장담했던 정부가 5년 안에 끝났어요. 5년 만에 국민의 버림을 받고 지금 선거 때마다 참패하고 있어요. 국민이 다 알아요, 다. 국민이 참 무식한 것 같아도 말은 안 해도 표현 안 해도 다 하는 거예요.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하고 저 못된 놈 새끼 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아무쪼록 국민 감정이 누그러질 수 있도록 철저하게 반성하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인격적이고 참신한 지도자를 내세워야겠습니다. 문제는 늘 지도자, 지도자. 지도자가 개판이니까 개판 정치하는 거 아닙니까? 지도자가. 지금 대세로는 참신한 지도자보다 또 잘못된 지도자가 될 확률이 많아요. 앞으로 저는 그렇게 되면 민주당이 5년 안에 완전히 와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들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다고요. 저는 민주당이 이대로 가면 5년 안에 철저히 망에 자빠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참신한 지도자를 세워야 돼요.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한 가지 사건에 두 사람이 자살해 죽었는데 또 얼마나 죽어야 정신 차리겠습니까? 국민들 다 알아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득세한 것 보면 기가 막힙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망하려면 그렇게 하면 돼. 이제 보세요. 민주당 안에도 굳이 말하자면 유인태 의원 같은 좋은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국민의당 안에서도 훌륭한 참신한 지도자가 상당히 있어요. 그분들이 등장해서 쇄신운동을 벌려야 민주당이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 못 가서 반드시 몰락하고 말 것입니다. 세 번째, 더불어민주당이 살 길은 캐캐 묵은 이념 정치에서 국익을 위한 정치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불행은 해방 후부터서 이념 논리에 얼마나 피눈물을 많이 흘렸습니까? 남로당을 중심한 대구 폭동사건, 제주 4.3 사건, 여수 반란 사건. 저도 고향 여수입니다. 여수. 그 총화가 6.25 동란, 6.25 동란. 그걸 왜 모르십니까? 그 모든 어마어마한 민족의 불행을 겪어서도 70년이 돼도 정신 못 차리고 또 이념 정치하려고 하고 자빠졌어요. 앞으로 보세요. 이념 정치 이제 안 돼. 안 된다고 지금 이제는. 국민들이 이제 알 거 다 알아요. 비참해질 겁니다, 앞으로. 계속 이념 정치 해봤자 나라 망하려면 몰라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통일이 돼도 문제예요. 통일되면 내전이 일어나야 돼. 그걸 왜 모르십니까? 그래서 절대로 이념 논리에서 이제 벗어나서 저는 홍익사상 정직 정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직 정치. 뭔 정치? 정직 정치해야 돼. 저는 그래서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정직 정치하자는 파입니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좌우 대립으로 정쟁을 벌이다 보면 결국은 나라 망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일본 36년 동안 식민이 된 것처럼 당파 싸움하다가 결국 나라 망해서 우리가 36년 동안 종살이한 것처럼 또 그렇게 하려고 하십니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인민공화국으로 하려면 몰라도 이념 논리에서 빨리 더불어민주당이 벗어나야만 대중정당에 대해서 앞으로 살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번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투쟁 일변도의 정치에서 나라 발전할 비전을 제시한다고 봅니다. 칼 막스 공산주의 태생의 투쟁인데 투쟁으로 시작한 소비에트 연방이지요. 70년에 망했어. 또 예언대로 망했어. 70년 만에. 지금 러시아나 중국은 수정공산주의예요. 수정공산주의. 남로당의 투쟁보다도 모택동 정법처럼 그저 국민들에게 잘하고 잘해줬으면 진짜 우리나라는 공산화 됐을 겁니다. 미련한 사람들이야, 미련한 놈들. 몰라고 대구폭동 사건, 제주 4.3 사건, 여순 반란 사건. 그래서 여순 반란 사건 때문에 보안법이 제정된 거예요. 보안법. 그렇지 아니하고 국민들에게 우리 다 같이 잘 살자 좋게 했으면 투쟁 안 하고 진즉 지적 우리는 영향에 따라서 중국과 소련이 가깝기 때문에 진즉 도미노로 공산화 됐을 겁니다. 이게 미련한 놈들이 아주 아주 미련한 놈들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투쟁 일변도 하는 것은 오래 못 가요. 임시로는 맞아. 임시로는. 그래서 공산주의는 이론적으로는 철학적으로는 논리적으로 맞지만 거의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거짓말. 아무쪼록 다 같이 잘 살자. 몇 놈만 잘 살아. 거짓말. 다 거짓말이야. 계급이 없다? 계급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서열이 정확한 데가 공산주의야. 그러니까 공산주의 이론은 잘 들어요. 신을 부정하는 유물주의 사관이 가장 근본이야. 이게 막역사지요.
그래서 절대로 이념 논리에 빠지면 안 된 것은, 공산주의는 전체 국가로 독재야, 자유가 없어. 부모도 고발해버려. 여러분 이념 논리에 살려면 저 북한에 가서 사십시오. 여러분 너무 잘 아시면서 왜 그러십니까? 그 다음 다섯 번째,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양심을 속이고 억지 정치하는 못된 버릇을 고치고, 한마디로 말해서 인격 정치야 돼. 인격 정치. 인격적인 정치. 그동안 공수처 밀어붙이고 검수완박 밀어붙이고 국민들을 다 등 돌리게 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못된 놈들이 더불어민주당에 득세하면 얼마 못 가서 망해. 국민들 대다수는 좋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는 삼천리 궁수강산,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보다도 예의가 바른 그런 동방예의지국이에요. 그래서 비인격으로 정치하려 그러면 절대 그 정치 오래 못 가. 그건 썩을 놈의 정치야. 국민들의 마음을 사겠습니까? 저런 미련한 놈들이 그냥. 그 다음 여섯 번째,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미래 국가 발전을 위한 큰 그림을 그려줘야 돼. 큰 그림을. 우리나라 대통령 후보 TV 토론 보면 기구망작합니다. 시장 잡배도 아니고 반장 통장도 안 되는 그런 TV 대통령 후보들의 토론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새 시대를 위한 큰 그림을 그려야 돼. 민족의 나아갈 길을 위한 큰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와야 돼. 그저 상대방이 조금 <laughs> 잘못한 거 고놈 파가지고 당에서 서로 당에서 공격하고 또 후보들이 공격하고 뭔 짓거리니까 저질적인 정책 토론을, 정책 토론, 정책을 토론해야 돼. 마지막 일곱 번째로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정치 수준을 빨리 업그레이드 올려야 된다고 봅니다.
패거리 정치, 선전 선동하는 정치 절대 오래 갈 수 없어요. 더불어민주당의 살 길은 빨리 정치 수준을, 정치 단계를 올리고 대전환, 대개혁, 대개벽, 대변화 주지 아니하면 더불어민주당 절대 희망 없어요. 결론적으로 사람은 12번도 바뀔 수 있는 것이에요. 정치도 아무쪼록 생물이니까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국민들이 기절초풍할 정도로 정치 철학을 바꾸십시오. 국민들이 아무쪼록 환호하고 또 환호할 수 있도록 통큰 정치, 배짱 있는 정치, 대범한 지도자를 세워서 더불어민주당이 다시 한번 일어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